그냥 잘 가면 돼요. 잘.
아니 우리 좀 언니 저는
오른손 오른손.
그리고 몸을 이쪽으로 틀어야지 일단은.
그러니까 오신 김에 여기가 이제 여기 가운데 크랙이 가운데 있죠?
오른손 잡았으면 몸이 왼쪽으로 틀어야지 중심이 안 떨어진다.
여기가 이제 여정길이라는데 여정길.
어디 여성길이요?
여정.
여정길?
네.
여기 이제 잘 여기.
여정?
네.
감사합니다.
여정.
거기를 밟고
네. 여기는 크랙이 어떤 완력을 필요로 하는 데고, 그 다음에 저 볼트 저기 와이어 있죠? 저쪽으로 오는 뒤쪽에 벽, 그리고 저 넘어가는 이 거봉길.
왼발 가는 데를 보라고 꼭 톡 튀어나온대 저기.
아, 그러니까 보다시피 옆에 또 볼트 있으시죠? 저기 왼쪽에.
저기를 딛고 저기 뻗어, 바른 발 저기 뻗어도 되고 우위로 해도 되고.
쭉 올라가는 거. 여기 레이백 같은 거.
위에 쭉쭉 저렇게 손이 쭉쭉 올라가야지 뭐가 될 거 아니야.
저는 동양.
자, 거기 밟고 또 발이 쭉쭉 올라가고. 바른 손이 이제 왼손 빠질 거야. 바른 손 저 꼭대기로 잡고 왼손 잡았던데 왼발이 갈 거야. 저 오른발이 갈 거야. 저기 딱. 그리고 벌려. 그립하고 팔을 이게 삼각형을 만들면 뻗팅해야 된다니까. 자, 저기서 옆으로 왼발이 크랙으로 들어가면 안 돼. 절대. 미끄러져 무조건. 천천히 하시오. 천천히. 이거 좀 봐야 되니까. 자, 자. 조금 조금씩 하라면 조금 조금씩. 이제 바른 발이 저 이제 한 30cm 위로 올라갈 거야. 조금씩.
가운데 윗길 있죠?
저기.
있죠? 왼쪽. 쭉 올라가는 게.
저기서 한 방에 그냥 왼발 크랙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쉽게 하려면은 오른발이 쭉 더 한 번 더 올라갔다가 가면 될 거야.
가셨어요?
야, 여기야?
아, 여기서 동양길로 올라가죠.
아니 내려서 이거 벌써 여기야?
자, 봐봐. 저 왼손 안 되면 자, 꽂고
어?
아니, 일단
그냥 일어서 버리는 거야.
한 군데서 다 나중에 할
당기면서.
가지고 저기 음식점에서 다 하시라고.
거야. 왜냐면 식도로도 있잖아 막.
다시 빼고.
그래서
저기
야, 오늘 수고했어 다들.
지금 하트 양님이 제일 마지막에 내려와요.
봐봐.
마지막이래.
쭉 올리고.
어?
이제 저기서부터는 이제 홀드가 좋지, 그게? 중간에 홀드가 딱 있지.
똑같아. 아유.
또 한 번 일어서고.
뭘 좋아. 형님 또 올라가게? 줄 서는 거야? 아, 형님 욕심도 많아. <laughs> 벌써 또 하라 그래? 칼빵 얼마나 좋아하시길래.
저렇게 깔고 앉으란 말이야. 왼 궁뎅이로 왼발을.
아니야, 아까 그 피로 해놨어.
왜 시시를 열한테?
이런 깜짝깜짝 올라가죠. 이걸 조금 올라가니까 한 30cm, 40cm씩 이렇게.
고민도 안 하고 왜 넘어가지고 쫓아가는 이해 못해.
그 20cm씩, 10cm씩 깜짝깜짝 되니까 힘은 힘대로 들고
아우, 나 저기 올라가라. 아, 내가 왜?
발도 이렇게 벌려야 되는데 충원이 같은 경우는 자꾸 발이 이렇게 조물어 오므라드는 거야, 뒤에.
이렇게 나쁜 새끼.
그지? 그러니까 삼각형이 이상한 삼각형이 돼버린 거야. 직삼각형도.